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3일 동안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다가 이렇게 이 3일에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그 생명의 말씀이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의 영혼의 생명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서 홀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재림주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봅니다. 마태복음 24장 32절로 44절의 말씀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감람산 설교라고 해서 예수님께서 본인이 재림해 오실 때 일어날 모든 징조들과 재림 때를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특별한 설교입니다.
특히 우리들이 재림 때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더 관심 있게 이 부분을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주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신 재림 때에 들림받는 사건이 있을 텐데 어떤 사람이 들림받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7가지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7가지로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초림하신 후 지상 명령을 하시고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면 내가 재림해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재림의 여러 가지 징조들을 말씀하셨는데, 우선 먼저 무화과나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무화과나무는 우리가 이스라엘 나라를 지칭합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948년 5월 14일에 독립을 선포하죠. 5월 15일에 독립을 선포하기로 했는데 텔아비브에서 벤구리온 총리가 독립 선포를 5월 14일에 그냥 선포를 했어요. 그 후 이제 이런 일이 있었고요. 그 후에 또 요한에게 밧모섬에서 계시록을 쓰게 하시면서 요한을 통해 세 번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22장 12절을 보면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여기서 내 삭시라는 말씀인데요. 값이라는 것이 헬라어로는 내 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우리 생명을 구해 주신 것만 해도 우리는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는데 오히려 우리에게 옳은 일을 하면 상을 주신대요. 삭스를 주시고. 자, 계시록 22장 20절을 또 봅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속히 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벌써 2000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속히 오신다는 말씀 때문에 1세기에서 5세기까지의 많은 분들과 유명한 신학자들이 당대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면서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는 속히 오신다고 하셨는데 2000년을 오시지 않으셨으므로 분명히 문제가 되겠지만, 주님의 관점에서는, 즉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시기에는 모세에게 말씀하신 내용들이 있습니다. 시편 90편 4절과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는 그 내용을 볼 때 우리는 이틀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관점에서는요. 시편 90편 4절을 봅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아멘. 밤의 한 경점, 짧은 시간과 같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을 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아멘. 예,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속히 오리라고 말씀하시고 여러 징조들을 마태복음 24장과 계시록 6장에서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모든 징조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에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100년 전만 해도 그렇지 않았는데 속히 오리라는 말씀 이제는 아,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틀이었구나 하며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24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하리라. 아멘. 엊그저께 제가 수원을 잠시 다녀오면서 말씀을 들은 게 있는데요. 한국에 지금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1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도대체가 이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겠지만은 이런 말에 현혹되는 그 영혼들도 참 불쌍하고 가엾죠. 왜 그렇게 속고 멀쩡하게 멀쩡하게 사람인데도 그거를 신으로 섬김을 받으려고 대들고 그걸 또 예수라고 하고, 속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과 틀립니다. 마태복음 24장 11절을 봅니다. 또 마태복음 24장 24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아멘. 이게 다 종교 다원주의자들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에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택하신 자들도 미혹한다는 건 택함 받은 사람들이면 이미 예수를 믿고 있는데 그 믿고 있는 사람까지도 미혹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 무서운 일들입니까? 계시록 6장 2절을 봅니다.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즉 까딱 잘못하면 이것을 예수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것 같으나 흰 말이 있는데 그 예수를 믿는 것 같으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활은 뭐예요? 무기입니다. 그것으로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자꾸 미혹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말세의 징조들을 보면 종교다원주의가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싸우고 기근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기독교인들이 예수님 때문에 사방에서 핍박을 받을 것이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고, 이건 24장 11절에서 12절을 보면요, 불법이 성하고 그러면서도 복음은 모든 족속에게 빨리 전파되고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될 것이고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될 것이고, 이러한 얘기들을 계시록 6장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잘 살펴서 보고, 아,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워 왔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이 확실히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 옴을 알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목회자와 신학자들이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졌음을 말하며 미국의 기독교 방송에서는 말세에 대한 말씀을 방송에서 매일 외치는 목사님도 있고, 아프리카나 미주 등 선교지에 가면 예수님의 재림을 강조하는 분들이 많으며, 빌리 그레함 목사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시고 외치고 계시는데, 우리나라는 웬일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 저것도 2단 아니야, 3단 아니야, 그래서 머리가 아픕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들의 현실 속에서 무슨 일들이 일어나겠는가라는 우리가 의문점들을 가지고 있죠. 3차 대전을 생각하기도 하고요. 왜냐 그러면 스가랴서 14장 12절 15절을 보면, 또 에스겔서 39장 1절에서 6절을 보면 세계에서 큰 전쟁이 일어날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암묵적으로 3차 대전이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중 재림하시면 살아있는 기독교인 중에 일부가 들림받고 과거에 죽은 기독교인들 중에 들림받는 자가 있을 것이며, 그 후에 7년 환란이 있으며, 이것을 7년 환란을 세계 3차 핵전쟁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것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7년 환란이 있으며 그 후에 예수님이 지상 재림해 오실 텐데, 이런 시나리오에서 지금의 시점이 예수님이 공중에 나타날 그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때일지 다음 세대일지는 모르나 우리 때로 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25장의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피부에 와닿는 말씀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급박하게 지금 우리 눈앞에 전개되고 있습니다. 공중재림은요, 기독교인 중에 소수가 받는 그 소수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마태복음 24장에서 25장에 이르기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오일, 즉 기름이죠. 오일 단가가 100불이 넘고 오일 쇼크가 올 것이며, 그렇게 되면 경제 파탄이 오게 될 것이며, 계시록 6장에서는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는 경제 파탄이 온다는 것입니다. 지금 다 공산주의화 되어 가고 있는데, 이 공산주의를 만들고 공산주의가 된 나라들은 다 얻어먹는 나라가 되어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라는 다 주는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우리가 공산주의는 믿을 게 아닙니다. 거기에 빠져서도 안 되고요. 계시록 6장 6절을 봅니다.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아멘. 데나리온, 로마 은전 무게는 약 3.8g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자주 언급된 돈으로 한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나 군인 하루 품삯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데나리온의 앞면에는 디베료 황제의 형상이 그려져 있고, 이 사람이 티베리우스죠. 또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티베리우스 케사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쥐고 앉아있는 평화의 여신 그림과 함께 대제사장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신약시대 유대인들은 당시 통용되던 이 돈으로 세금을 납부했죠. 마태복음 22장 19절에 보면 쇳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이라는 내용이 나오죠. 그와 같이 그 당시에 사용됐던 은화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절을 봅니다. 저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틀림없이 한 데나리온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루 일당으로 밀 한 되, 보리 석 되 값이 되는 시기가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때에 들림받는 사람들의 7가지 비유가 있습니다. 이 비유를 오늘 한 세 군데까지만 살피고 다음 시간에 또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상이 노아의 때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어땠습니까? 죄악이 관영했고 사회가 극심하게 부패되었던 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영적으로 무감각해진다는 것입니다. 물의 심판에 대한 반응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게 믿으라고 외쳐도요. 노아의 8 식구만이 물의 심판을 대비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배선자를, 한자를 자세히 보면요, 배주자에 여덟 팔자에 입구자가 있습니다. 이게 배에 8사람이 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으로 내용을 풀이하고 있습니다.
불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다는 이야기고요. 사회가 부패하고 범죄가 난무하고 양심이 상실되고 교회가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또 소수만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전부 다 흉포해지고 있습니다. 정말 혼란스러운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두 번째는 밭 가는 두 사람인데요. 밭에서 일하는 농부, 즉 농부라고 하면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이죠. 선교하는 사람들, 전도하는 사람들. 첫 번째 농부는 밭 갈고 씨 뿌리고 물 주고 전지하고 잡초도 뽑아주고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농부는 주님의 뜻대로 일하지 않는 기독교인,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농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매가는 두 여자가 나오는데요. 농사를 지어 열매가 생기면 그 열매를 매에다 갈아서 가루를 만들어서 떡을 만듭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떡을 만드는데 그 떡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이죠. 한 그룹은 들림받고 한 그룹은 들림받지 못하였다는 말씀입니다. 떡은 하나님의 말씀을 만드는데 왜 굳이 이렇게 구별을 하시는가? 의문점도 있죠. 자, 떡은 무교병을 말합니다. 무교병은 누룩이 없는 떡이죠. 아주 소수입니다. 누룩 없는 떡. 그 떡을 먹고 참된 믿음을 가진 자들이요. 결론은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끝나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것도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살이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모든 살고 있는 이 환경이건 우리의 모든 여건이건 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유교병은 누룩이 있는 떡입니다. 어떤 신앙생활도 끝이 예수님이어야지 우리 교회 사역이 어떻고 우리 교회가 크고 우리 목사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은 다 누룩들이므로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에 대한 말씀만 나눠야 된다는 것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모임에 갔는데 그 모임에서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사람들이 설교하고 나오고 설교하고 들어가면 박수를 쳐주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그 상을 받는 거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박수 치지 말라고. 그게요, 성경적입니다. 박수 받고 자기 영광 하나님께 돌리지 않던 황제가 충이 먹어서 죽은 내용도 있죠. 절대로 그래서는 안 돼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중에 청지기 비유를 하셨는데 이것은 주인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하지 않는 종은 매를 맞을 것이며 그러나 주인의 뜻을 모르고 하지 않는 자는 그 매가 적다는 거예요. 몰라서 그랬다는 거예요. 몰라서. 근데 알고 잘못하는 거는 그거는 용서가 어렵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 41절로 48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가라사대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노비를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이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치 아니한 자에 받는 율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비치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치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왜냐하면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라는 것이며 주의 일을 하면서 주님에 대해서 초점을 뚜렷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행사가 다 주님이 초점이 되어야지 그 외에 주종이 바뀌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알고 다른 짓을 하면 주님한테 매를 맞는다는 것입니다. 다음 비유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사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는 언제든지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되며 또한 우리가 누룩 없는 떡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여서 그 떡을 먹는 자들마다 영생의 길을 찾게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신실하여서 누룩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누룩이 있는 떡이 아니라 누룩 없는 떡을 우리가 먹고 그 떡을 전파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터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삶이 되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